수십 년간 쌓은 약사로서의 노하우와 중의학 박사로서의 한방 지식을 접목. 일상 속 건강 고민을 해결하는 김남주 박사가 활력 있는 삶을 선물하기 위해 오늘도 나섰습니다. 나이를 무색해하는 힘과 패기로 움직임마다 감탄을 자아낸 이들은 바로 시니어 태권도 시범단. 김남주 박사도 절도 있는 자세로 태권도 수련에 함께했는데요. 사실 오늘 이곳을 찾은 특별한 이유가 있답니다.
아까 선생님들 태권도 하실 때 보니까는요, 너무나 막 신나게 혈기 있게 하고 막 굉장히 젊으신 줄 알았어요. 그래도 연세들이 좀 만만치 않으시네요. 건강 상담이 꼭 필요하실 것 같아요. 나 하고 손 드시는 분 없을까요? 네. 아, 저기.
입이 많이 아파요. 한 15년 됐어. 입 아픈 지. 입술이 여기가 다 이렇게 까졌고,
꾸준히 치료하고 관리해도 오랜 시간 낫지 않는 입술염증, 원인이 뭘까요?
여기 입술과 입안을 치료하려면 치료가 안 돼요.
그게 안 되더라고.
입술은 뭘까요? 소화기. 입술이 문제가 아니라 소화기관이 썩 좋지 않으시지.
2007년도에 위암 수술했어요.
입술은 위장뿐 아니라 소장과 대장의 건강도 반영하는데요. 입술염증이 반복된다면 소화기관 질환을 의심해봐야 합니다.
찬물 잡수시면 안 돼요.
저는 원래 여름에도 뜨거운 물만 먹어요.
네네. 잘하시는 거예요. 밥 많이씩 잡지 말고 세 끼는 꼭 막 먹되 위를 꽉 채우지 마세요. 70%만 채우세요. 색깔도 5가지 색깔. 깜장색, 흰색, 노란색, 빨간색, 파란색, 초록색까지 5가지를 골고루 잡수셔야 돼요.
빨간 과채엔 소화를 돕는 폴리페놀 성분이, 노란 과채와 초록 과채엔 위장을 강화하는 베타카로틴 성분이 풍부하고요. 흰 과채와 검은 과채엔 염증 개선 성분이 풍부해 병든 소화기관이 제 기능을 회복하도록 돕습니다.
그리고 시간만 남은 마사지. 손을 딱딱하게 비워서 내 몸을 마사지해서 물리치료의 개념으로.
이때 시계 방향으로 마사지해주는 것이 중요한데요. 그렇게 해야 장이 자리 잡은 방향에 따라 자극을 제대로 전달할 수 있습니다. 건강한 소화기관을 위한 세 원칙, 소식하기, 오색 음식 챙겨 먹기, 장 마사지 기억하세요.
또 무구나무 이렇게 쓰잖아요. 그거 괜찮을까요? 하루에 한 번 쓰는 편이에요.
몸을 거꾸로 세우면 혈액이 잘 가지 않는 신체 부위에도 혈액이 흘러 건강에 도움이 된다는 말 한 번쯤 들어보셨죠?
90도 각도는 위험해요.
순환이 또 잘 된다는 말도 있고 그러더라고요. 잠깐.
혈관이 막혔을 때는 어떻게 하실 건데?
무리하다간 뇌혈압이 높아져 뇌출혈로 이어질 수 있답니다.
거꾸리 기계를 이렇게 180도로 쓰시면 안 돼요. 한 40도, 5도 가는 거. 이렇게 비스듬하게 쓰시고 이렇게 당겨주시면 좋아요.
눈 건강에 대한 고민도 있는데요.
눈물이 자꾸 흐르고 약간 찬바람만 나면 눈물이 자꾸 줄줄 흘러요.
눈과 연결된 혈을 눌러주셔야 돼요. 여기 태양혈이라는 게 있거든요.
찬 공기 때문에 눈물이 흐르는 건 눈에 점액이 부족하기 때문, 안구건조증이죠.
그러니까 이걸로 태양혈을 눌러 돌려 크게 돌리세요. 안으로 한 30번 돌리시고 또 바깥으로 30번 돌려. 그러니까 이게 근육을 누르면서 하면 안구가 좀 시원해지실 거예요.
찬죽혈을 태양혈과 함께 지압하면 그 효과가 배가 된다는데요.
태양혈을 엄지손가락으로 누르고 찬죽에서부터 바깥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틈틈이 눈 주변 혈점을 지압하는 것만으로도 눈에 쌓인 피로를 해소하고 안구건조증 증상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눈과 코 사이 움푹 들어간 자리인 정명혈도 눈을 맑게 해주는 혈자리라네요. 또 다른 고민도 들어볼까요?
25년 전에 중풍이 왔어요.
25년 전이면 연세가 어떻게 되셨었죠?
49에 왔고 지금은 74입니다.
과로로 인해 찾아온 뇌출혈, 건강을 많이 회복했지만 최근엔 야간뇨가 있다는데요.
밤에 화장실을 3번에서 4번, 5번까지 갑니다.
여기서 일어나는 일이 아니라 뇌에서 컨트롤 아래 이루어지는데 뇌가 정상이지 아니기 때문에 그러세요. 그러니까 피를 깨끗이 해야 된다. 순환이 잘 돼야 된다. 그래서 삼칠근을 잡수시게 권해드리세요. 삼칠근이 혈관을 청소하고 또 어혈을 녹여내고 신장에도 좋아요.
삼칠근은 혈액순환 개선은 물론 상처 회복과 염증 완화에 탁월한 효능이 있는데요. 사포닌 함유량도 풍부해 신장 기능을 높이고 체내 독소를 배출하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삼칠근은 가루로 만들어 물에 녹여 먹으면 손쉽게 섭취할 수 있는데요. 물 200ml당 약 2분의 1 티스푼 정도의 가루를 섞는 게 적당합니다.
순환이 아주 안 되시는 분이거든요.
예.
제가 요거 드리려고.
예. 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얘기 들어보니까 너무 좋아요. 뭐 이 나이에 뭐 건강 챙기는 것밖에 뭐 더 할 게 있어요?